국고보조 환수한 건 이게 누가 봐도 국민의힘 겨냥해서 내신 거잖아요.
지금 국힘당이 좀 안타까운 거는 뭐냐면 아직도 불법 계엄, 내란에 강해서 벗어나질 못하고 있어요.
네.
8분 만에 사실은 혁신안이라든가 이 내용이 다 부결되고 그다음에 사람들도 도로 친윤당이 되지 않았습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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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 그들이 감당했던 보수의 가치와 영역을 지킬 땅이 없어지는 거예요. 나라 사랑, 안정감 이런 거 보수가 추구하는 거 아닙니까?
음. 음.
그들이 윤석열 정부가 들어섰을 때 자기들은 보수라 그랬어요.
음.
근데 민생 안 챙겼죠.
음.
경제 폭망하지 않았습니까? 오로지 윤석열과 그 일족들의 이익만을 위해 가지고 고속도로를 휘게 해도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을 해도 그들은 지금 여기서 개과천선하지 않는다 그러면 난 소멸될 수밖에 없는 정당이다.
음. 음. 어. 네. 음.
소멸되는 전 단계에서 금융치료 한번 받아봐라는 거예요. 사실 금융치료 너네 여기서 벗어나지 못한다면
네. 네.
누구 보고 말씀하시는 거예요?
그러니까 <laughs>
어디?
혹시 이거 모니터링하고 있는 국힘당 의원들이 있다면.
네.